YCY 명강사과정 졸업 발표회가 있는 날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기쁨 충만입니다. 윤치영 인사드리겠습니다. 음, 명강사 자격과정 했다가 자격증을 뺐어요. 너무 딱딱해서. 그래서 명강사 과정으로 했다가, 아, 그게 아니라 강의 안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여러분들을 모름지기 명품 인생인 건 확실해요. 명품 인생을 명사로, 명사라고 하는 것은 유명인의 에, 인지도를 높여가겠다 이런 거잖아요. 윤치영이는 어, 어찌 됐든 간에 에, 자이든 타이든 간에 어, 명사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네, 왜냐하면 어, 인지도가 있으니까 청와대부터 제주까지 삼천여에 걸쳐서 강의를 했고, 마흔한 번째 책 출간을 앞두고 있고, 마흔두 번째 책도 곧 출간될 것이고, 마흔세 번째 책도 준비되고 있어서 글을 쓰고 네, 저술 활동을 하고 있으며 또 강연을 끊임없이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게 해서 음, 실은 저보고 공인이래요. 공인. 그래서 몸 조심하라고 말 조심하라고 늘 주변에서 저한테 충고를 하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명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 명품 인생으로서 명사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어, 저는 어, 이 명사 과정에서의 최종적인 목표는 여러분들에게 책을 쓰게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의 자서전이 됐든 아니면 여러분 분야의 에, 실용도서가 됐든 간에 글을 쓰게 하는 것이고, 요즘은 또, 어, 시를 쓰게도 합니다. 음, 제가 옥천에 뿌리 깊은 나무 아시죠? 그 대표님을 비롯해서 거기 뭐 도립대 총장님 뭐, 뭐, 뭐 등등 그, 그 옥천에 하여튼 어, 어, 인사들은 다 오셨어요. 스물다섯 명이 식사하면서 그 뿌리 깊은 나무가 사백 년 된 나무가 있는데 상수리 나무인데 이게 죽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나무를 살리자는 캠페인도 하고, 어, 식사하면서, 어, 두루두루 뵈니까 다 저술 활동하고 있는 분들이에요. 다 공통점은 네, 책을 쓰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어, 톡방에 아주 뭐 시끄러울 정도로 계속 글이 올라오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그 그룹에 초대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와, 이곳에 여러분들 손잡고 같이 갔으면 좋겠다. 저는 올해 삼월 십오일 날 책을 냈지만 네, 곧 구월 초에 나올 거고, 또 잡담력이란 책을 나올 거고, 일상을 쓰다라는 책, 거기까지 올해 내에 출간하려고 합니다. 줄탁동시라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살짝 두려워지면 여러분들이 톡 좋으면 빵 터지는 그런 순간을 함께 누리고 싶어요. 네, 네. 그래서 일 회 강좌가 마치지만 구월 칠일 날 다시 재정비해서 프로그램하고 교재가 조금 더 심화되었습니다. 그 새 교재 가지고 출발하게 될 것입니다.
어, 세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스피치에는 세 가지가 있어야 됩니다. 각과 뜸과 끼가 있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각은 뭐냐면 말 속에는 각성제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 각성제를 받음으로 눈이 번쩍 뜨이고요. 영혼이 번쩍 뜨이게 됩니다. 그래서 변화를 일으키게 합니다. 그러니까 어, 임팩트가 있어야 돼요. 말에는. 골프 스윙 연습할 때도 마지막 순간에 임팩트를 주는 것처럼 임팩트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살아서 움직이는 스피치로 세상에 울림을 주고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각은요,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촌철 활인과 같은 짤막한 말 한마디입니다. 여러분들의 말한 것을 압축하고 압축하고 압축하면 명언이 되는 것이고, 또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깁니다. 예. 낮에는 새가 듣고 밤에는 쥐가 듣습니다. 이런, 이런 격언, 이런, 어, 명언들이, 어, 바로 짧게 압축된 말입니다. 반복하고 반복하면 누구나 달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게 압축하고 압축된 짧은 문장이거든요. 그런 문장을 넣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각이 살아있는 말. 어, 제가 중학교, 고등학교 때 저는, 저도 교복을 입고 다녔거든요. 검정 교복, 모자 쓰고 다녔습니다. 그때는 바지를 주름을 잡았어요. 그걸 각을 세운다고 하거든요. 네, 칼날처럼 각을 세워야 됩니다. 그처럼 여러분들도 각을 세워야 되겠습니다. 각이 있어야 됩니다. 어, 우리 김성식 회계사님은 어, 지난번에 착하지 않으면 거기에 대응할 수 있는 까칠함을 보여주는 남자가 되고 싶다고 그러길래 박수를 보내드렸거든요. 그 까칠함이 각이 아니겠습니까? 원칙이 살아있는, 여러분들의 철학이 예, 녹아있는 그런, 어, 각을 세워줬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두 번째는 뜸입니다. 뜸. 도스밥 드실 때는 뚜껑 좀 이따 여세요 그러죠, 아줌마들이. 왜요? 빨리 열면 뜸이 안 들어가지고 설 익은 밥을 먹을 수 있게 되거든요. 완전히 뜸 들인 밥을 먹을 수 있는 것처럼 시간을 들여야 됩니다. 숙성을 시켜야 됩니다. 발효를 시켜야 됩니다. 그게 뜸 들인다는 것이거든요. 그래야 육화가 되어서 내 것이 되는 거거든요. 네, 육화된 스피치, 뜸 들인 스피치, 예, 썩어서 다시 태어난 스피치, 그런 자기화라고 그래요. 그거를 뜸. 그리고 슬로우 슬로우 정신으로 천천히 야무지게 조목조목 네, 짚어가면서 스피치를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요, 특히 현대인들은 빨리빨리 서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성급하게 서두르고, 그래서 실수가 나오고 삼천포로 빠지고 오발타이 나오고 그러거든요. 그렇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침착하게 마음을 축 가라앉히고, 네, Slow, slow, quick, quick. 조화석습, 한 템포 늦추어 반응하라는 정신으로 여러분들이 매사에 임하시면 훨씬 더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게 되겠고, 스피치도 또한 그러합니다. 서둘지 마시고 침착하게 하셨, 하, 주십사는 의미로 뜸을 들여라는 말씀드렸고요. 세 번째는 끼입니다. 끼를 담아야 됩니다. 끼. 에, 장난이란 말 아십니까? 작, 일을 만든다. 난, 일을 만든다예요. 장난. 일을 만드셔야 됩니다. 음, 그냥 있는 대로 말을 하면 어, 되지 않고요. 장난이 들어가야 됩니다. 일을 만들어서 이벤트를 넣어주고 이 factor, entertainment factor를 넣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그게 훨씬 더 감칠맛 나고요. 살아있는 스피치로 세상에 울림을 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음, 제가 그런 의미로서 순서를 좀 되바꿔 보라 말씀드렸죠. 오늘 발표하실 때 그 순서대로 발표하시면 안 됩니다. 맨 위에 뭐를 얹어놓죠? 사건 사연을 맨 위에 예화로 어, 넣어줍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어, 핵심을 끄집어냅니다. 아웃라인을 끄집어냅니다. 그 다음에 베네핏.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전개하는 것입니다. 이익을 주는 것입니다. 말에는 이익이 있어야 됩니다. 유익을 줘야 됩니다. 사람들은 자기한테 유익이 되면 네, 목숨을 거는데요. 유익이 되지 않으면 채널을 획획 돌려버립니다. 재밌어야 봅니다. 예, 유익하고 재미있는 말을 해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장난, 일을 만들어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장난치다 하는 말하고도 이게 발음이 같아요. 작난을 작난이라고 읽지 않고 장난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장난기가 좀 들어가야 됩니다. 너무 엄숙하고 경건하고 어, 아주 예의 바르게만 하려고 하지 마시고 조금은 장난을 넣어줘야 이게 맛이 삽니다. 맛깔스러워집니다. 음식에 조미료를 넣듯이요. 장난기를 좀 넣어줬으면 좋겠다. 그게 friendly, 살갑게, 친근하게 해줘야 되겠습니다. 어, 단상에서 아주 점잖게 체면 차리면서 말을 하면 그 말이 잘 먹히지 않으니까 단상 밑으로 내려와서 함께 호흡하면서 어, 마당극 하듯이 어, 장난기를 넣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스피치에는 세 가지가 들어가야 됩니다. 첫째, 각. 두 번째, 끼, 아, 뜸. 세 번째, 끼가 들어있는 말을 아마 기대하면서 여러분들의 오늘 어, 명사 과정 졸업 발표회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 과정은 실은 앞에 나와서 전달력을 높이고 또 말을 잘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정말 소통해서 어, 세상과 또 어, 통할 수 있고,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의 인생이 보다 더 윤택하고 아름다운 인생이 되리라 믿어 의심치 않으면서 그런 이 과정을 설계했는데, 음, 지금 준비한 게 어, 상장하고요, 피치파이프입니다. 요걸 설명해 드리고 나서 인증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일을 하든 간에 실은 통해야 그 일을 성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통력, 화통하게 한번 통해보자. 그래서 통하면 인통하고 인통하면 물통한다가 입에 발리도록 제가 어디 가서 강의하는 거거든요. 어느 경지에 이르러야 인통이 됩니다. 본인들이 하시는 일이 신의 경지에 이르러야 인통할 수 있습니다. 어, 잘한다 하고 싶으면 사람들이 몰려들지 않습니까? 정성호 회장께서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저는 원칙을 가지고 어, 치과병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원칙이 뭐냐면, 네, 의사는 진료로 승부를 내야 되고, 식당은 맛으로 승부를 내야 되고, 강의는 재미로 승부를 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어, 중요한 게 또 뭐냐면요, 소통하기 위해서는요, 잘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집중해서 듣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다 성공하셨잖아요. 그 일에 몰입했기 때문에, 집중했기 때문에 뜻을 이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소통을 위해서 어, 가장 마지막에 요구되는 것은 집중력이 아닌가, 어떤 일에 몰입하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피치파이프는 세 가지 뜻을 담고 있습니다. 이 소리를 냅니다. 아주 고운 소리를 내죠. 네, 피치파이프는 악기를 튜닝할 때 쓰는 최고 작은 악기입니다. 이 음에 맞추어서 악기 간에 튜닝을 해서 합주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라음을 냅니다. 소리를 불면 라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리더는 모름지기 타인의 기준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이 통이 있습니다. 그래서 연한 소리를 내, 내는 것이거든요. 소통의 통로가 되어야 됩니다. 리더는 네, 분위기를 와해시키거나 분, 어, 이렇게 분열시키는 그런 리더들이 있잖아요. 가끔은. 그런 게 아니라 화합하게 하고 또 힘을 합치게 하는 그런 리더가 모름지기 에, 취향받고 존경받는 리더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하나는요, 이 통이 비어 있습니다. 비어 있기 때문에 소리를 곱게 낼 수 있는 거예요. 비워야 통할 수 있다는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네. 그런 의미를 담고 있어서 이거는 어, 대한민국 하나밖에 없는 목걸이에요. 여러분들이 어, 목에 차고 다니시거나 아니면 핸드폰의 고리에 이렇게 달고 다니시더라고요. 그래서 비상시에 소리를 내면 이게 호루라기처럼 말이죠. 나를 알 수 있는 그런 어, 자그마한 악기로도 사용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명강사 자격 인증서라고 어, 되어 있는데 여기에 중요한 키워드가 있습니다. 지력과 감성력. 소통하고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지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죠? 머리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뿐만 아니라 가슴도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머리로만 얘기하면요, 머리가 지근지근 아파요. 가슴까지 얘기하면 어, 인간적으로 수용할 수 있게 되고 또 공감할 수 있게 되고 울림을 줄 수 있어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게 되겠습니다. 모름지기 우리는 지력과 감성력을 동시에 키워가야 되겠다는 뜻에서 단어를 넣었고요. 그리고 격과 각과 휴가 살아있는 자기다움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격은 품격할 때 격이잖아요. 품위가 좀 있어야 돼요. 그죠? 네. 맹모 삼천지교라고 있습니다. 왜 시장에서 다른 데로 옮겼을까요? 예, 환경이 굉장히 지배를 받거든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시간적 지배도 받지만 환경적 지배도 받는다. 그래서 격을 갖춰야 되겠다. 근데 이 격은 어디서 나오죠? 자기가 사용하는 말에서 나옵니다. 입구자 세 개가 뭉치면 품격하는 품자가 되잖아요. 품위 있는 말을 할 수 있어야 되겠다는 것이고요. 각은 아까 말씀드렸죠. 어떤 말을 하든 그, 어, 말 속에는 뭐가 있어야 돼요? 어, 깨우침을 줄 수 있는 임팩트가 있는 각이 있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휴, 여유를 얘기하고 있거든요. 에, 우리의 열정은 휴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열정을 쏟아내려면 적당한 휴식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말을 할 때 아까 뜸이란 말씀드렸는데 서둘지 않고 덤비지 말고 침착하게 조곤조곤 풀어나갈 때 보다 더 지혜로운 말을 할 수 있겠다는 뜻으로 어, 격과 각과 휴가 살아있는 자기다움을 얘기했고요. 세상에 울림을 줄 수 있는 공감력과 소통력을 갖추셨기에 명강사 자격 인증서를 드립니다. 라고 어, 인증서를 만들었고요. 또 하나는 어, 사람에게 줄 수 있는 최대의 감동은 한결같음이다. 어떤 이가 그러더라고요. 초심을 잃지 않아야 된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초심을 잃지 않으면 어, 어떤 일을 성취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네, 어제 말 다르고 오늘 말 다르면 안 되지 않습니까? 처음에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시작했을 때 초심을 잃지 않으면 반드시 끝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한결같음. 사람이 사람에게 줄 수 있는 최대의 감동은 한결같음이다. 이런 것입니다. 어, 우리 에, 오정훈님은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완결. 어, 쉽지 않거든요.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초심을 잃지 않고 한결같은 마음으로 함께 하셨기 때문에 어, 높이 에, 존경심과 사랑스러운 마음을 담아서 한결같은 어, 개근상을 준비했고요. 시호님은 중간에 일찍 나가셨다고 해서 정근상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개근상은 완벽해야 되니까, 네, 그래서 정근상을 드려서 한결같은 정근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어, 또 수고하셨습니다. 음, 김성식 성경회계법인 이사님 나오시겠습니다. 저거 화장품이거든요. 주시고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고생하셨습니다. 가까이 오세요. 가까이 오세요. 어, 우리 영경 씨는 카메라로 찍어줘. 명강사 자격 인증서 성경회계법인 이사 성명 김성식. 귀하께서는 내면에 잠재된 에너지를 깨우고 지력과 감성력을 와이씨와이 명강사 제사 기 과정을 통해 쌓아오셨습니다. 이제 격과 각과 휴가 살아있는 자기다움으로 세상에 울림을 줄 수 있는 공감력과 소통력을 갖추셨기에 명강사 자격 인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일일 에프엠교육방송 스피치 제작국 윤치영 와이씨와이 스피치 화술경영 윤치영 박사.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네. 피치파이프를 기념으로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약소하지만 직접 드리시죠. 아, 요거는 화장품이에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다 드리겠고요. 요 꽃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한 말씀 간단히 예, 삼십 초 소감 발표해 주시죠.
어, 아까 이제 제가 이제 발표할 때 박사님이 좀 늦게 오셔가지고요. 못 들어서 좀 아쉽고요. 제가 혹시 아까 유튜브 올린다고 하셨는데 올리면 기회가 되시면 한번 보셨으면 합니다.
네. 네.
네. 어, 저희 이제 사기 동기분들하고 정말 좋은 시간이었고요. 앞으로 저희 이제 오기를 좀 바로 들으려고 하는데요. 어, 전에 한번 그 식사할 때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앞으로 일 년에 두 번이든 네 번이든 정기적으로 좀 만나서 지속적으로 좀 관계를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했습니다.
네. 네.
네.
꽃만 들고 이렇게 찍으실까요? 가까이 찍어주세요.
또 찍어도 찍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가까이 오세요. 네네. 고생하셨습니다. 공주에서 명강사 자격 인증서 주식회사 오마켓 대표 성명 오정은. 귀하께서는 내면에 잠재된 에너지를 깨우고 지력과 감성력을 명강사 제사 기 과정을 통해 쌓으셨습니다. 이제 격과 각과 휴가 살아있는 자기다움으로 세상에 울림을 줄 수 있는 공감력과 소통력을 갖추셨기에 명강사 자격 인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일일 화술경영 윤치영 박사. 고생하셨습니다. 피치파이프 하시고요. 하시고요. 네네. 이거, 아, 이거, 이거 더 드릴, 드릴게요. 음. 가까이 있어요.
네.
한결같은 상, 오마켓 대표 성명 오정은 사람이 사람에게 줄 수 있는 최대 감동은 한결같은 마음이다. 귀하께서는 자기다움으로 세상에 울림을 주는 명사로서 와이씨와이 제사 기 과정에서 한결같은 마음으로 수학하는 단아한 모습을 보여주시어 명강사 자격과정의 전통과 맥을 세우셨기에 최고명의 한결같은 개근상을 드립니다. 아, 간단히? 예.
아, 네. 오정은입니다. 제가 매주 화요일 이렇게 명강사 과정을 올 때마다 너무 설레고, 아, 흥분이 됐었거든요. 너무 잘 온 것 같아요. 우리 최강 사기 동기분들하고 정말 나중에도, 어, 끈끈하게 이어가는, 어, 그런 동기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진 이렇게 꽃 하나만 드시죠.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명강사 자격인증서 피부미용 컨설턴트 성명 서영경. 귀하께서는 내면에 잠재된 에너지를 깨우고 지력과 감성력을 와이씨와이 명강사 제사 기 과정을 통해 쌓아오셨습니다. 이제 격과 각과 휴가 살아있는 자기다움으로 세상에 울림을 줄 수 있는 공감력과 소통력을 갖추셨기에 명강사 자격 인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일일 고생하셨습니다. 피치파이프 드리겠습니다. 네. 자, 드리고요. 네. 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런 나이에 여기 이렇게 높으신 분들이랑 만나뵈면서 얘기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저는 되게 기분 좋고 <laughs> 좋은 경험을 한 것 같아서 오기 때도 다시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팀장 승진 축하드리고, 어, 벤츠, 어, 쉽지 않은데 벤츠 주인, 어, 대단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명강사 자격인증서 주 마이더스 파트너스 성명 김시온 팀장. 귀하께서는 내면에 잠재된 에너지를 깨우고 지력과 감성력을 와이씨와이 명강사 제사 기 과정을 통해 쌓아오셨습니다. 이제 격과 각과 휴가 살아있는 자기다움으로 세상에 울림을 줄 수 있는 공감력과 소통력을 갖추셨기에 명강사 자격 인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일일 화술경영 윤치영 박사. 네, 고생하셨습니다. 또 하나.
네네네. 어, 한결같은 상, 어, 주 마이더스 파트너스 성명 김시온. 사람이 사람에게 줄 수 있는 최대 감동은 한결같은 마음이다. 귀하께서는 자기 다음으로 세상에 울림을 주는 명사로 세우는 와이씨와이 명강사 제사 기 과정에서 한결같은 마음으로 수확하는 단아한 모습을 보여주시어 와이씨와이 명강사 과정의 전통과 맥을 세우셨기에 최고의 영예인 한결같은 정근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일일 고생하셨습니다. 네, 피지파이프. 열쇠 고리로 하시면 좋을 거예요. 네.
네.
상품이고요. 펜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물이 흐르네.
<laughs> 이제 박사님은 너무 속상하셨겠지만 저희는 너무 좋았습니다. <laughs> 네, 이게 이미 이 수료는 끝났지만 저희는 분기별로 꼭 만나면서 자주자주 보면서 식사도 하고 연락도 하면서 계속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저 박사님 만나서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진짜 스피치를 즐기고 말하면서 너무 떨지 않고 앞으로 좀 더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김시온이 되겠습니다.
음, 음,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보시고요. 어, 또 프로그램이 하나 돌아갈 겁니다. 예, 어제 정성우 회장님하고 잠, 잠깐 말씀드렸지만, 어, 외부의 명사들을 모시고, 어, 강연회를 매달 한 번 내지는 이 개월에 한 번 정도 준비하려고 합니다. 어, 일단 구월 달에는, 어, 지금 용혜원 목사님 겸 시인을 섭외해놨거든요. 그래서 모셔서 좋은 강의 듣고 교제하는 그런 시간도 갖게 될 것이고, 어, 이 행사의 주축은 명사 과정들 여러분들이, 예, 준비하고 집행하고 꾸며가는 그런 분위기로 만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주역이 되시고 주인이 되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인원 많지 않지만 의미 있는 우리 사기였었던 것 같고요. 또 오 기, 육 기 계속 이어질 것이고, 또 여러분들이 또, 어, 마음만, 어, 어, 가지고 계시면 오 기에도 동참이 가능하시게 되겠습니다. 자, 이거, 이거 한번 할까요? 누가 구호를 외칠까요? 영경이가, 영경이가 할까?
회장님 하세요. 네, 뭐,
오케이.
사기 하면 화이팅 하겠습니다.
자기 화이팅!
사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